안녕하세요. 바치올 제이크입니다. 자, 우리 오늘은 이렇게 해외 선물을 준비 중이시거나, 그쵸? 이렇게 준비 중이시거나, 아니면 또 고민 중이신 분들, 또 높은 증거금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있잖아요. 한번 이거 제 영상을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. 해외 선물 입문하실 때 입문 이렇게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될 것 같아요. 자, 먼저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외 선물을 알아야 되잖아. 그쵸? 해외 선물이 뭐죠? 국내 선물이나 해외 선물이 뭐예요? 우리가 선물의 가장 큰 장점이 뭐야? 이것만 알면 되지 않을까? 가장 큰 장점, 그리고 가장 큰 단점, 이것만 좀 알아보죠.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, 우리가 선물은 위아래 다 베팅을 할 수 있잖아. 그렇죠? 선물은 상승과 하락에 다 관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렇죠? 주식을 하면 시장이 나쁘면 우리가 매매를 안 하잖아요. 안 하잖아요. 그런데 선물은 달라요. 뭐예요? 선물 시장은 양방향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예요. 가능합니다. 또 뭐가 있냐면, 선물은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가 있어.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쵸? 우리가 큰 수익도 정말 가능해. 또 가능해요. 레버리지를 이용하면. 그쵸? 그런데 반대로, 자, 반대로. 자, 잠깐 빨간색으로 하고. 그치? 반대로, 우리가 반대로. 나쁜 점이 뭐야? 단점. 첫 번째, 깡통을 쉽게 차요. 왜? 손절을 못하니까. 대부분이 깡통 차시죠? 대부분이 깡통을 쉽게 차십니다. 그리고 왜 또 깡통을 차냐면 레버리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내 자금 대비 매수 금액이 크잖아요. 매수, 매도 금액이 크다 보니까 조그마한 변동성에도 강제청산이라는 걸 당해. 내 자금이 없으면 당해요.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대부분 이런 생각하죠. 나 주식시장에서 돈 잃어서 손실 봐서 선물로 복구할 거야.
이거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데 만약에 하신다면 소액으로 좀 해보세요. 소액으로 하시던 소액으로 하시거나 데모, 그쵸? 데모 버전 뭐죠? 모의 투자 좀 해보세요. 근데 이제 모의 투자는 그렇게 추천을 안 드리는 게, 모의 투자는 저도 해봤지만 내 돈이 아니니까 뭐 크게 상관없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보다는 소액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소액으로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, 대여계좌는 사용하지 마세요. 이렇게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하지 마세요. 하시려면 저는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지워도 되죠? 자, 지우겠습니다. 자, 저는 해외 선물 입문하기 전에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것도 모르. 여러분 봐봐요. 내가 선물은 상승과 하락에 베팅 매수 매도가 가능하다 그랬어. 근데 내가 상승에 매수를 했어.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를 했어. 이게 근거 있는 매매면 뭐예요? 투자야. 근데 이게 근거 없는 매매면 뭐예요? 도박이에요. 근거 없는 매매면. 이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좀 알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항상 저는 말씀드린 게 뭐냐면, 계속 손절을 못하고 욕심을 못 버린다면 아예 접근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좋겠습니다. 뭐 선물에서 뭐 100억을 벌었다. 이거 너무 큰가? 뭐 10억을 벌었다. 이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이런 분들은 좀 특이한 분들이겠지. 나신 분들 아니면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이구나. 그래서 기본적으로 예, 욕심을 이거예요. 이거 안 하면, 이거 못하면 아예 접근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아시겠죠? 자, 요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. 자, 그럼 제가 오늘은 우리가 선물 해선하려면, 해외 선물을 해선을 하려면, 그죠? 뭐예요? 증거금이 많이 들어요. 많이 들어요. 그쵸? 뭐 나스닥 같은 거 거래하려도 기본 증거금이 3천만 원 이상은 있어야 돼요. 이상은 필요하죠. 필요해요. 근데 제가 오늘은 소액으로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. 바로 메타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이에요. 메타트레이더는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검색을 하시든 뭐 안드로이드, 그쵸? 앱을, 안드로이드 앱도 있어요. 안드로이드 앱도 있고 아이폰 앱도, 아이폰 전용 앱도 있어요. 전용 앱. 그리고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는 시스템이에요. 메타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. 뭐 이렇게 메타트레이더를 제가 한번 쳐볼까요? 치시면 이렇게 제가 뭐 건의 시스템이고, 이거는 메타트레이더예요. 이거는 이게 메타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인데 이동평균선 다 세팅이 가능하죠. 이건 또 시간 세팅도 가능해요. 그리고 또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나스닥 가능하고 항셍도 가능하고, 그쵸? 원유도 가능하고 골드도 가능해. 다 돼. 근데 더 좋은 건 뭐냐면 비트코인도 거래가 돼요. 제가 오늘은 계좌에 10만 원만 넣어봤어요. 10만 원만 넣어도 돼요. 그래서 내가 이걸 뭐다? 쪼개기를 할 수 있다. 0.01부터 쪼개기 매매를 할 수 있어. 그래서 내가 맞잖아. 하락을 할 것 같으면 셀을 누르고 올라갈 것도 buy를 누르는 거잖아. 이렇게 buy 누르면 이렇게 사지는 거야. 자동적으로. 그쵸? 내가 청산하고 싶으면 X를 누르면 돼. 또 내려갈 것 같아. 그래서 내려가면 셀이잖아. 파는 거잖아. 셀을 하는 거야. 이렇게. 그러면 이게 또 바로 매매가 되는 거고 X를 누르면 돼요. 그래서 소액으로 10만 원부터 좀 매매가 가능을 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데는 여러분 되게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. 그래서 기본적인 세팅 같은 건 다 되니까요. 뭐 소액으로 이용해 보실 분들은 연습을 하셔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흐름 자체도, 캔들의 흐름 자체도 보시면 잘 봐요. 이게 나스닥이잖아요. 똑같이 캔들의 모양도 똑같이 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키움 차트의 캔들이랑 똑같이 가는데 뭐다? 우리가 소액으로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니까요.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를 가시면 보시면 이렇게 가입 방법이 나오니까요. 첫 화면에 가입 화면이 나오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상으로 소액으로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 소개시켜 드렸고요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